흉터마다 특징이 명확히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모양과 깊이를 알고 치료 계획을 세우고 또 어떤 식으로 흉터가 차올라 변해가는지 아는 건 당연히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흉터 지워주는 한의사들의 로담한의원 노원점 이승엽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드름 흉터 중에서 얼굴에 콕콕 찍힌 듯한 깊은 흉터를 가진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환자분들과 상담 시에 내 얼굴에 있는 흉터가 어떤 흉터인지 처음 들어봤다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동안 내 흉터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듣지 못하셨던 건데요. 흉터마다 특징이 명확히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모양과 깊이를 알고 치료 계획을 세우고 또 어떤 식으로 흉터가 차올라 변해가는지 아는 건 당연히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흉터 중에서도 아이스픽 흉터의 모양적 특징은 어떤지, 또 치료법에는 새살침을 비롯해 어떤 시술들이 있는지 한번 상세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여드름 흉터 중에서 까다로운 흉터를 꼽자면 아이스픽 흉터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송곳으로 콕 찍혀 있는 깊은 흉터인데요. 흉터의 크기는 작으나 그 깊이가 깊고 그 안에 모양도 다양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림으로 표현하는 이런 V자 형태의 흉터도 있지만 원통처럼 경계가 있으면서 각진 경우도 있고 또 호리병처럼 입구는 좁으나 안에가 넓은 경우도 있습니다. 또 흉터가 바닥이 보이는 경우, 또 깊어서 겉으로는 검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흉터의 바닥이 잘 확인되지 않는 경우와 또 흉터의 가운데 모공이 같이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치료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간다라고 먼저 설명을 드리고 치료를 시작합니다. 흉터를 치료할 때는 흉터의 벽, 즉 흉터의 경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바닥의 유착을 제거하고 우리가 재생이 일어날 수 있도록 자극을 해주는 이 세 가지 단계로 진행이 되는데요. 아이스픽 흉터는 보통 경계가 다른 흉터처럼 단단하지 않고 또 흉터의 바닥 유착도 사실 심한 편은 아닙니다. 치료적으로 중요한 부분은 흉터의 깊은 바닥을, 우리 유착 부분을 정확하게 타겟팅해서 끊어주고 또 공간을 만들어 자극해줘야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모공과 결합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새살을 채우고 난 뒤 모공 치료도 같이 고민해야 합니다. 오늘 소개할 아이스픽 흉터의 여러 치료 방법들도 다 이 범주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새살침은 흉터의 정확한 경계로 침이 들어가서 유착을 끊어주고 공간을 만들어서 재생이 일어나도록 유도합니다. 아이스픽 흉터는 다른 흉터와 달리 시술 후에 실제로도 좀 붓기가 적은 편인데, 이는 그만큼 재생이 일어나는 공간도 좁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재생을 조금 더 원활하게 유도할 수 있는 약침을 새살침과 같이 시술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또한 우리가 모공과 결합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세침이라든가 모공 부스터와 같이 시술할 때 모공 축소에도 더 도움이 됩니다.
흉터의 난이도가 높은 만큼 시술자의 경험이라든가 숙련도에 따라 새살침의 효과는 차이가 납니다. 피코프락셀은 우리가 피코 레이저를 이용해서 표피의 손상 없이 진피층에 도달하는데요. 우리가 피부 속 조직에 엘아이오비를 만들어 흉터벽을 허물고 진피 재생을 유도합니다. 아이스픽 흉터 치료 시에는 피코프락셀 단독 시술보다는 쥬베룩을 같이 활용하는 경우 더 효과적입니다. 큐어젯이나 미라젯을 통해 쥬베룩을 같이 시술하는데요. 큐어젯 시술을 통해서 이제 제트로 안쪽 유착을 끊어주고 진피층으로 쥬베룩과 같은 재생물질을 주입해서 재생 효과를 유도합니다. 우리 미라젯 시술은 제트를 또 만드는 과정에서 흉터 주변 조직이 끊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섬세한 시술도 필요하고 시술자의 어떤 경험이나 숙련도가 중요합니다. 도트필 같은 경우는 티씨에이라는 강력한 산을 주사기에 넣고 흉터 하나하나에 꼼꼼하게 떨어뜨려서 시술을 하는데요. 말 그대로 이제 산성 물질이 피부에 반응해서 재생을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깊고 좁은 모양의 흉터에 깊은 곳까지 직접 자극할 수 있어 더 효과적입니다. 다만 과다하게 약물이 주입되는 경우 흉터가 더 패일 수도 있고 피부가 손상받고 재생되는 과정에서 피부의 살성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알에프 니들을 이용한 시술은 고주파를 이용하는 시술로 우리 니들의 끝에서 나오는 고주파가 흉터의 유착과 단단함을 부드럽게 해주고 또 모공을 축소시켜줍니다. 포텐자라든가 시크릿, 인트라셀 등이 해당되는데요. 특히 포텐자의 경우 펌핑 팁으로 약물이 동시에 주입돼서 우리가 흉터의 치료 단계에 해당하는 경계를 부드럽게 유착을 제거, 재생 이렇게 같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만 이제 시술 강도가 강하거나 팁이 피부에 잘 맞닿지 않은 상태에서 시술할 경우 팁 자국이 남거나 흉터가 생길 수 있어서 당연히 시술자의 숙련도가 중요합니다. 흉터마다 우리가 치료의 과정에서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박스카는 어떤 경계의 단단함을, 라운드형은 어떤 전체적인 피부의 결을, 그리고 아이스픽 흉터에서는 모공을 같이 생각해 주면 좋은데요. 우리가 아이스픽 흉터는 분명히 까다로운 흉터지만 치료가 안 되진 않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